다 쓰지 못한, 그래서 부칠 수 없는 편지처럼 가을꽃들 지천입니다. 불쑥 가슴 저미는 쓸쓸에도 담대하라고 덜어내고 비운 억새 이삭 가볍게 끄덕입니다. 엄마는 절대 늙지도 죽지도 말라는 딸들에게 사랑한다 카톡으로 답하고 이른 새벽 집 나서는 젊지 않은 나의 노동에게 쑥부쟁이 꽃 한 묶음 주고 싶었지요. 벌레 갉고 간 이파리 그어진 동맥 따라 길 물으면 보낼 곳 잃은 문장들도 다시 살아나 펄떡일까요? 물비늘 투명한 개울변 여뀌꽃 연분홍 제멋대로 요요할 뿐 꽃 피고 진자리 빨간 찔레 혼자 익어갑니다. 사람 사는 거 다 거기서 거기라고 살만큼 살아본 달개비 꽃잎 두 장 헤어지고 뒤돌아서 올려다본 참았던 파아란 그 눈물빛 비탈진 돌밭 사면 골라 핀 구절초 질긴 그리움 하얗고 가늘게 흔들립니다. 비비추 정정한 꽃대로 청보라 하늘빛 찍었으면 모난 내 문장도 동그란 마침표 단풍냄새 고울까요? 땅에 묻고도 남아있는 하고 싶은 말들 무성하게 우거져 풀내음 갈수록 짙어집니다. 남겨져 살아내는 것은 참으로 모질고 서늘해 제 발밑은 늘 젖어 있습니다. 갈대늪 아래 질척 빠지는 무모한 사랑일지라도 다음 생에는 절대 후회하지 않겠습니다. 날씨가 찹니다. 따뜻하게 지내십시오. 죽은 사람에게 2 김영란.